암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 음식을 어떻게 먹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우리가 음식이 우리 암을 예방하는 데나 암을 치료하는 데 영향을 많이 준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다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에는 그러면 유방암 환자가 먹어서 도움이 될 음식, 그리고 가능하면 피해야 할 음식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유방암 환자한테 도움이 되는 음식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가? 일단은 과일과 채소류가 도움이 상당히 됩니다. 여기에는 플라보노이드라든지 카로티노이드, 그 외에 여러 비타민이나 미네랄들이 많이 함유하고 있고 또 파이토케미칼들이 많이 들어있죠. 그래서 각각을 보자면은 지난 녹색 엽채소를 많이 먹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가능한 한 채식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특히 녹색 엽채소, 여기에는 엽산이 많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클로로필 같은 우리가 빈혈을 막아줄 수 있는 성분도 있고, 그 외에 이제 비타민이나 미네랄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파프리카. 파프리카는 우리가 칼라가 여러 가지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칼라가 진한 거, 그 다음에 칼라를 다양하게 복용하는 게 좋겠고요. 그 다음에 토마토는 여러분도 잘 아실 거예요. 토마토가 좋다는 것은 여기에는 라이코펜이라는 비타민 A가 많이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칼륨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특히 칼륨 같은 경우는 우리 세포의 탈수를 막아주는 그런 기능도 하고, 또 이게 칼륨은 알칼리성을 띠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우리 산성화되어 있는 몸을 알칼리성으로 바꿔주는데 상당히 도움을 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지. 가지는 여러분 잘 아시죠? 안토시아닌이 많이 들어서 이 보라색이요. 그래서 예전부터 어, 암 치료하는 데 있어서 음식 중에서는 상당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게 가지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감귤, 감귤류나 당근, 이거는 카로틴, 베타카로틴이 많이 들어있어요. 이게 비타민 A거든요. 그래서 비타민 A나 비타민 D 같은 어, 이런 비타민들을 암을 억제하는 힘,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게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브로콜리는 우리가 이제 셀레늄이라든지 그런 셀레늄 같은 미네랄이 많이 들어있고 또 황이 많이 들어있어서 해독에 도움을 많이 줍니다. 그리고 이제 사과. 사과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고 우리 암 환자분들 사과를 많이 드세요.
이 안에는 여러 가지 파이토케미칼이라든지 식이섬유라든지 여러 개 도움을 줄 수 있는 물질들이 많은데, 하나 주의해야 될 점은 이게 과즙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능하면 하루에 먹는 거는 사과 반쪽이나 아니면 사분의 일쪽 정도를 권합니다. 그리고 이제 딸기나 베리 종류, 베리 종류는 여기에도 안토시아닌이 많기 때문에 암 치료에 상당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먹는, 많이 먹는 게 좋죠. 여기에는 제가 가장 권하는 것은 고구마입니다. 고구마는 여러 가지 우리가 검사를 해보더라도 면역을 올리는 검사를 해보면 고구마가 아주 면역을 끌어올리는데 높게 나옵니다. 여기서 가장 큰 효과는 식이섬유가 효과가 상당히 좋은 걸로 예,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는 게 통곡류. 우리가 호밀이라든지 현미 이런, 어, 가공하지 않은 그런, 어, 곡류 그 자체, 그 자체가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죠. 주로 껍질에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콩에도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렇듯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섭취하는 게 좋겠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지방 종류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유방암 환자들은 이 가능한 오메가쓰리를 섭취를 많이 권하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오메가쓰리 섭취를 할 때 동물성이 있고 식물성이 있어요. 그래서 가능한 식물성 오메가쓰리를 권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녹차. 녹차 속에는 이지씨지라는 이런 파이토케미칼이 있어서 강력한 항암작용이 있어요. 그래서 이 이지씨지는 여러 가지 기능에 다 관여를 합니다. 우리가 암 치료하는 데 있어서 여러 기전이 있잖아요. 많은 기전에 참여하는 게 이지씨지거든요. 그래서 녹차를 많이 드시는 게 도움이 되겠고, 그 다음에 우리 식품 중에서 우리가 이 강황, 강황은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항암 작용이 아주 높은 걸로 되어 있고, 이 특히 강황에 들어있는 컬큐민은 아마 논문만 해도 수만 편이 나와 있을 정도로, 그 정도로 우리 암 치료에 중요한 그런 식품입니다. 그래서 강황 섭취를 많이 하시는 게 좋겠고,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상당히 궁금해하는 부분들이 있는 게 하나 있어요. 저도 질문을 많이 받아요. 뭐냐면은 특히 이제 호르몬 양성인 분들이 콩을 많이 먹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어떤 데 보면 많이 먹어도 된다, 어떤 데는 먹지 마라, 이런 부분들이 많이 나오는데, 어, 저는 많이 먹는 걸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콩에 들어있는, 어, 이소플라빈 계통에 있는 이런 성분들은 약간 여성 호르몬 쪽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암을 일으키는 여성 호르몬은 여성 호르몬이 세 종류가 있거든요. 일, 이, 삼가 있어요. 그런데 동물성 여성 호르몬, 즉 이 투, 에스트로겐 투, 이게 주로 암을 유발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에스트로겐 원하고 에스트로겐 쓰리는 대개 식물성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오히려 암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식물성 에스트로겐을 먹어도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많이 들어있는 건 어떤 것들이냐? 아마씨에 많이 들어있고, 또 석류, 그 다음에 콩, 이게 대표적이죠. 이 세 가지 많이 들어있거든요. 환자분들이 이걸 종종 물어보세요. 근데 저는 많이 드시는 것을 권합니다. 그러면 이제 피해야, 피해야 할 음식을 보면은 우리 가장 유방암 우리 환자들이 주의해야 될 음식 중에 하나가 알코올입니다. 술. 보통 우리 술을 일주일에 삼 회 이상 마시게 되면 암 발병률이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증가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여성분들은 유방암에 어떤 리스크가 있는 그런 유전적인 소인이 있다든지 가족력이 있다든지 그 다음에 어, 육식을 많이 하는 분들은 알코올 섭취를 자제하는 게 도움이 되겠고, 또 알코올 섭취를 해도 해왔던 분들은 엽산을 조금씩 먹는 게 도움이 됩니다. 엽산이 알코올을 하는 여성분들의 암 발병을 조금 줄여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여성 그 유방암 환자들이 금해야 될 음식 중에 많은 대부분 암이 다 마찬가지죠. 설탕. 설탕을 최대한 섭취를 안 해야 됩니다. 우리가 서, 설탕은 어떤 효과가 있냐면요, 우리가 식이섬유는 우리 몸 안에 있는 장에서 유익균의 밥이 되는 게 식이섬유입니다. 그런데 설탕은 유, 유해균의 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설탕을 많이 먹게 되면 결과적으로는 우리 몸 안에 장내 나쁜 세균들이 자리를 잡게 되고, 이런 나쁜 세균들이 자리를 잡게 되면 우리 몸 안에 있는 호르몬 대사, 호르몬 대사에서 나오는, 어, 이런 호르몬들이 대사되고 나면 대장을 통해서 변을 통해서 밖으로 잘 빠져나가야 되거든요. 근데 나쁜 세균들이 차지하게 되면 호르몬들이 잘 빠져나가지를 못합니다. 결과적으로 유방암은 호르몬하고 관련된 암이잖아요. 악화시킬 수 있는 요인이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유방암은 우리가 유방암이 우리 한국 사람들이 많아지는 게 된 원인 중에 하나가 육식을 많이 하면서부터 우리가 어, 유방암이 잘 생기게 됐거든요. 그럼 육식하고 관련이 많이 됩니다. 그러면 육식에서는 대개 지방하고 관련이 많이 돼요. 그래서 지방을 어떤 지방을 먹느냐. 그래서 어, 우리가 권장하는 음식도 오메가쓰리를 말하잖아요. 근데 그럼 지방 중에서 가장 나쁜 지방은 어떤 거냐? 바로 트랜스 지방입니다. 트랜스 지방은 말 그대로 우리가 이 열에 의해서 시스가 트랜스로 바뀌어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 바뀜으로 인해서 이게 발암물질이 됩니다. 암을 일으키는 물질이거든요. 그렇다면 암이 있는 환자분들한테는 암을 악화시키는 그런 아주 나쁜 역할을 하거든요. 우리 트랜스 지방이 있는 게 어떤 겁니까? 우리 튀김 종류, 열을 가해서 트랜스 지방이기 때문에 튀김 종류라든지 이런 부분에 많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한 이런 그 트랜스 지방이 들어있는 이런 음식은 피하는 게 좋겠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어, 붉은색 고기입니다. 되게 육류를 말하는 거죠. 뭐 돼지고기, 닭고기. 붉은색이라는 것은 우리 철분이 많이 들어있는 그런 음식을 말해요. 그래서 붉은색 고기는 어, 되게 육류인데 철분도 많이 들어있고, 대개는 요즘에 사육을 많이 하기 때문에 성장 호르몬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암을 어, 빨리 어, 성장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런 음식들은 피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음식을 선택하는 팁을 하나 드리자면, 우리가 이런 음식들은 뭐 책에 나와 있고 뭐 방송에 나오고 그 다음에 워낙 다양하고 해서 찾기가 상당히 쉽지 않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간단하게 혈액 검사를 해서 어떤 음식이 나한테 도움이 되는지를 검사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이게 램 테스트라 하는데, 아마 이런 검사를 통해서 음식을 선택한다면 가장 더 정확하게 나한테 맞는 음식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